눔바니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How sad. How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you're dead?
오, 사, 삼, 이, 일.
에르시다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에코 겐지.
집으로 무사히 돌아가자. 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원숭이 오는데?
에코 반피.
치료제 투여했다.
나 장전.
호구 왼쪽.
엄살 부리지 마.
그거도 이거 원숭이 녹이자.
메르시 한 대. 나 나노 차면 나노 에코 갈 준비. 나노 고차.
얘는 나한테 맡겨.
에코님 가자. 기다려 기다려. 잠만 잠만 잠만. 나 씨, 아직 없어. 야 거점에 겐지. 이거 에코 잔다. 하나 둘 셋.
괜찮아.
멜시 한 대. 멜시 들어봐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멜시 반피. 더 가자.
나 불 붙었어.
어 지금이 아니라고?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저 자리 먹어놓을게요 그냥. 어 저기 화물 시원시원하긴 해. 얘네 이제 궁 나노 빼고 다 있겠다. 저 누가 자고 있는 거야? 오케이 사라져.
트레 살렸어, 트레 살렸어.
이제 괜찮을 거야.
근데 윈공 있어도 녹일 말 듯? 자동 겐지 온다. 아니 겐지공 온다, 겐지공. 데리고 넘어가는 거 잡아야 돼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마법거북이 먼저 갈래?
왼쪽 호구, 왼쪽 호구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트레 한번.
넌 강해졌다.
왼쪽 호구, 왼쪽 호구, 왼쪽 호구, 왼쪽 호구.
아 그거 막아줘. 뒤에 원숭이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멜시부터. 멜시 한 대? 아 씨.
엄살 부리지 마.
딱. 와, 나 아나한테 세 방 맞았는데 사네 이게.
에코 왼쪽 에코 왼쪽 에코 왼쪽 에코 왼쪽. 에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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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자. 에코 원 에코 원 에코 원.
고통에서 배우고.
어, 화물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나이스. 나노 뺐고. 얘네 원시 썼어? 나 못 봤는데 쟤?
원시 안 빠진 것 같은데?
왜 안 쓰지? 라인 나왔다.
라인 나왔다.
나이스. 뒤로 와봐. 에코 에코 오른쪽 에코 오른쪽에 우리 아나 우리 복장한 거 뒤에 에코 있어 거기.
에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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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. 저 에코 못 잡나?
얘 뒤에 원, 뭐 오나? 아 뺐다 아직.
변수 트레에서 왼쪽. 트레 변수 조심.
쪼가 끝나면 또 뽕 줄게.
죽지 않아요.
씨발 자는 건 에반데 근데? 재워놓을게. 깨지마. 어? 나노 에코 하자. 나노 에코 나노 에코. 가자 가자 가자.
날 줘볼래 날 줘볼래?
트레 노리콜.
먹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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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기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야 트레가 이걸 프렌드 쉴드 해주네. 야이 날파리 새끼야. 야이 개새끼야. 나이스.
일 라운드 종료.
낙낙?
오, 사, 삼, 이, 일.
아 이거 뭐 입복각 있었는데 까먹었네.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겐지.
맨 오고 간다. 맨 오고 우리 부른다 이거.
와우. 야야 너 호흡해라 호흡해라.
열시 원.
고통에서 배우고.
동시 처치.
겐지 반필?
잠깐만.
겐지 필?
겐지 딜러 공 좀 빠르다.
나일 한번?
궁극기가 준비됐다.
나도 위험한 거 줘야겠다 그냥 이거.
야, 나도 오겠다 나도 오겠다 나도 오겠다.
쫀엄마는 주기 싫었는데.
계속 치유해주게.
거기 라인 잔다?
에코필 에코필.
나 불붙었어. 다 비켜.
야, 나도 오겠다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잘.
치료제 투여했다.
이거 브린이 도로 쪽으로 뺄 준비. 도로 쪽에 자폭 빠졌다.
어, 도리 쪽으로 가자. 나 폭 까줄게.
오케이 오케이.
거기다 폭 까줄게. 거기다 폭 까줄게.
엄살 부리지 마.
아, 못 잡다. 피타결. 우리 브리 쪽에 호그도 왔어. 잘 버티는 중.
난 슈쟁을 있다.
이제 이 초 뒤부터 힐드.
이제 괜찮을 거야.
아, 망치 뺐다?
치료가 필요해.
메르시 피타결.
겐지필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라인 힐 밴.
잠깐만.
아이고, 저거 안 보여. 아이고? 아, 아이고, 못 잡은 거. 아. 아! 하필 돌진이야. <clears throat> 나노 겐지 오겠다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
어? 급한데? 나이스, 볼로 뺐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나이스.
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라니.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 공격받고 있다.
아나필? 와, 씨, 나였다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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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메르시 인정. 너무 고마워.
넌 강해졌다.
아. 아, 아, 씨, 나노 사라지네?
주방 가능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파라 피따길, 파라 피따길. 해봐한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주방 일 초, 주방 가능, 주방 가능.
반박 깔아봐.
엄살 부리지 마. 오늘은 아니야, 라이나.
에코필.
공격받고 있어.
이제 괜찮을 거야.
이제 나노겐지 또 온다. 비빌 거 없어서 여기서 좀 주의를 해놓으면 좋을 듯.
계속 치료해줄 테니.
어, 나이스 거북이.
뒤는 나한테 맡겨.
나이스.
모두 너의 뒤엔 내가 있다. 내면이 좀 아플 거야.
어, 잡았다.
어, 쌍녹네.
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 공격받고 있다. 이제 괜찮을 거야.
영웅님,
그렇지, 금쪽아!
나 불붙었어.
그렇지, 금쪽아, 안 돼! 금쪽아, 내가 살려줄게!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그렇지, 금쪽이! 믿고 있었단 말이야. 아, 난 토고 나오겠다, 이거. 어? 거기 있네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제가 보살펴드리죠.
아, 씨.
변수 됐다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좋아, 좋아. 거북이 자리 좋은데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까비? 어, 아씨, 앉아서 뺐다.
나 호그 살려볼게. 나 살리는 중.
금쪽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위도 났다.
고차, 나 고차. 금쪽아, 가자!
강해졌다. 돌격해!
메시 와볼래? 지어줄게, 파라야.
엄마 말을 들었어야지.
아, 제제 홍봤어요. 너 혼자 남았어.
치료 실시. 내 총알은
Good. 금쪽이 역시 말라인 상대로는 일장이구만.
최고의
어, 이게 금쪽이 거북이 시너지가 나네.
동시 처치.